안녕하세요. 자매티비의 찌니.
니니입니다.
네, 그러면 이 편 계속 시작할게요. 고고! 자, 이제 이 토핑들로 꾸며줄게요. 어때요, 리니?
좋아요.
아, 잠깐만요. 음, 아, 여기도 있었다. 짠.
언니, 나 이거 골래.
짠. 짠.
우와, 언니 이거 그거 아니야?
짠. 어, 파라솔. 짜잔. 자, 일단은 리니야, 어떤 거 먼저 할래?
응? 나는 뭔데?
응, 토핑.
아, 나 이거.
그래. 자, 짜자잔. 매니큐어 내가 발라볼래, 예린아.
그래, 아까 전에 있는 거.
음,
우와, 언니 신기해.
딱히 티는 별로 안 나지만 예뻐요.
메뉴 끄는 신기도.
딱히 티가 안 나네요. 아까 전에 그 아이를 발라서 그런지. 자, 그럼 이 정도면 됐어요.
언니, 나 이제 쇼핑.
알겠어, 알겠어. 토핑해, 토핑.
땡.
리니가 골라. 네가 하자고 했던 거니까.
음,
보여줘야지. 음,
짠, 꽃이에요.
꽃.
꽃을 여기다 심을게요.
여기다가 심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눕히자.
자, 이번에는, 에, 여기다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그래. 음, 짠. 얘네들도 여기다가 놓을까?
에리얼의 진주 같은 거.
응, 에리얼의 진주야. 짠.
진주들밖에 안 나왔어. 와, 불가사리다.
짠.
언니,
알겠어. 같이 해, 같이.
거북이! 에리얼 친구 거북이입니다. 거북, 거북.
안 보여.
어, 거북이는 여기다가 놔야지.
어쨌든 얘가 좋아하는 거북이입니다. 예린이가 좋아해요, 거북이.
거북이 꽃속에 숨어있.
짠. 이쁜 토핑.
언니, 그건 내가.
아이, 그래. 그러면 진주 보석. 응?
와. 나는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놔야지.
음, 여기다가 바다를 예쁘게 꾸미자. 아, 예린아!
어.
주인공! 조개를 꽂아야지.
아.
안에는 비밀이에요. 짠. 리나, 네가 꽂아. 가운데 있다. 톡. 올. 자, 진주들을 좀 더 넣어줄게요.
꼭꼭, 꼭꼭.
정말 저 조금 일어설게요. 다 일어나서 할래.
그래라.
좀 진저들을 솔솔솔 뿌려고.
야, 이것만 해도 예뻐. 참.
솔솔.
예린아, 이건 그냥 부어버릴까, 한번?
오니.
아니야? 너 마음대로 해.
계속 해볼게요.
짜잔!
우와.
어때요, 친구들? 예쁘죠?
예뻐.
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